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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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왔어, 왔어. 오, 왔어. 사장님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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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붕어, 붕어, 붕어. 왜? 역시. 입질 한번 하다가. 호호호. 대박. 우와. 우와. 어, 성암지 들렸다가 오늘하고 지금 한 시, 거의 두 시가 됐습니다. 한 시 오십 분인데, 여기가, 여기가 일 번, 일 번 수로죠, 일 번 수로. 맞나? 좀 헷갈립니다. 옆에 양수장 있고, 앞에 다리가 쭉 저쪽에 있습니다. 큰 다리는 아닌데, 어쨌든 간에, 어, 차가 한두 대 지나갈 수 있는 다리가 쫙 있습니다. 차는 많이 안 다니고, 여기가 일 번 수로라고 생각이 되는데, 뭐 몇 번 수로인지는 잘 뭐 모르겠지만, 혹시라도, 어, 몇 번 수로인지 아시는 조사님 있으면, 어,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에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기 잘 몰라가지고 정확한 몇 번 수로인지를 알려주시면 대단히, 댓글에 남겨주시면, 어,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조금 빨리 대편성을 좀 하겠습니다. 사실, 어, 대편성 요즘 해가 길어져 가지고 여섯 시 정도는 돼야지 어둡긴 한데, 그래도 빨리 한번 하려면 해봐야 되겠죠? 와, 씨. 여기 그때도 앉으려고 했는데, 그때 작년에, 어, 작년에 와서도 한번 하려고 했는데, 그때 진짜 사람 많아가지고 못 앉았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와, 마음은, 와.
The sky. Raise your hand if you're ready and willing. If you know it's time. Time for a girl on time. Time, time for a girl on time. Time for a girl on time. Whether you're ready or not. Time for a girl on time. Whether you're ready or not. Time for a girl on time. Time for a girl on time.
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나온 곳은 여기는 대호만 대산수로입니다. 어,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가 일 번 수로라고 합니다. 뭐 혹시 영상을 보시고 일 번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들은 건 일 번 수로, 앞에 그 다리가 있고 양수장인가요? 양수장 건물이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약간, 어, 밑으로 내려왔죠. 뚝같이 마치 뚝은 아니고 위에는 뭐 길입니다. 작년에, 음, 작년에 이월 말일날 그때는 저쪽, 어, 저쪽에서 한번 했는데 그때 밤낚시 한 열 수 이상 잡았습니다. 월척도 그 중에서 한 대여섯 마리 이상 나왔고, 어, 그래서 되게 그 <clears throat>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은 작년보다는 일주일 정도 늦게 나온 겁니다. 그리고, 음, 작년 했던 곳은 저쪽, 그리고 올해는 바로 이쪽. 그때도 이쪽에서 하려고 했는데 완전히 그 자리가 꽉 차 있어 가지고 그때는 자리가 안 나와서 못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조금 자리가 그래도 몇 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고기들이 여기까지 올라탄 거는 아닌 듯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어쨌든 간에 좋은 자리를, 어, 잡았으니까 오늘 여기서 한번 하룻밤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앞에 그 떼장 수초가 잘 발달돼 있고, 또 저 앞에, 어, 저쪽 좀 붙이려고 좀 긴 대 던지겠는데 한 사이 대, 사, 사 대 정도 붙이면 저 앞에까지 나갈 것 같습니다. 갈대, 어, 갈대가 또 쫙 돼 있고, 어, 아주 포인트가 좋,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물색도 거의, 어, 미역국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아, 조개, 미역국? 어, 미역국 바로 전 단계. 어쨌든 간에 물색도 아주 괜찮습니다. 음, 단지 이제 최근에 며칠 동안 날씨가 좀 추워 있다가, 어, 어제부터, 오늘부터 이제 날씨가 좀 풀려 있습니다. 낮 기온은 한 십이, 삼 도. 그리고 밤에는 뭐, 새벽이죠. 제일 추울 때는 뭐 영하 한, 어, 사 도, 오 도까지 내려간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게 조금 오늘 낚시에, 어, 어떤 결과가 올지는 관건. 오늘도, 음, 파라솔만 치고 또 앞에 이글로 해서 이렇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텐트를 치면 칠 수는 있는데 요즘에는 텐트를 안 쳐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좋은 자리, 어, 오래간만에 좋은 자리 왔으니까 이 대호만 대산수로, 대산 일 번 수로에서 한번 오늘 하룻밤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빨리 대편성을 하고, 어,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대편성을 하면서 바로 미끼도 달아서 던질, 네, 계획입니다. 네, 일단 준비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 다섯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어, 해가 확실히 길어진 것 같습니다. 대편성은 오늘 열 대를 씁니다. 제일 짧은 게, 어, 이십 대. 요 이십 대부터 해가지고 제일 긴 거는 저쪽 끝에 갈대 쪽이죠. 그쪽에 삼, 사 대, 그리고 어, 그 다음에는 뭐 이제 이, 사 대부터 어, 뭐 사십, 주로 이제 사십, 사이, 삼팔 요 위주로 했습니다. 어, 그게 이제 저 앞에 있는 그 갈대인가요? 예, 거의 뭐 그 앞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 위주로 대편성을 했고, 포인트는 뭐 보시는 것 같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아주 앞에 그 부들대장인가요? 대장 잘 발달되어 있고, 또 저쪽에 지금 정면에 그 병풍같이 갈대가 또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수심도 오늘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. 일 미터 육십, 거의 뭐 일 미터 육십에서 일 미터 칠십 사이. 바닥도 아주 깨끗합니다. 낚시를 워낙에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, 어, 아주 깨끗합니다. 오늘 미끼는 지렁이하고, 어, 글루텐 두 가지 쓸 겁니다. 어, 쪼르, 쪼르레기는 뿌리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일단은 뭐 아주 좋습니다. 바람은 한 이 정도, 낮엔 조금 한 삼, 사 정도 불었는데 저녁 되면서 한 일, 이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. 이제 낚시 할만합니다. 오늘 낮에는 한 십이 도, 십삼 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되게 따뜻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조끼만 그냥 입고 대편성도 하고 했는데, 이따가 보니까 뭐 열두 시 넘어서 내일 새벽에는 영하 한 삼, 사 도, 뭐 사 도 정도 잡힌다는 거 보니까 밤에 좀, 어, 뜨뜻하게, 어, 입고 낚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포인트 기가 막힙니다. 그, 저 다리, 예, 다리 위에서 루어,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, 어, 되게 많습니다. 오늘 벌써 배스가 나오는지 잡는 거 못 봤는데 되게 좋습니다. 네, 이제는 여섯 시 거의 되니까 조금 어두워집니다. 완전히 어둡기 전에 미리, 어, 케미를 좀 바꿔주겠습니다. 야간 케미로. 제일 기대가 되는 시간인데, 아, 아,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기대가 되는 시간인데, 어제 오늘, 오늘부터 좀 낮았죠. 근데 그래도 조금 걱정입니다. 날씨가. 밤낚시가 그래도 역시 본격적인, 본격적인 밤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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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!
왔어, 왔어. 오, 왔어. 사장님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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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붕어, 붕어, 붕어. 왜? 야씨. 입질 한번 하다가. 호호호. 대박. 뭐야. 우와. 사이즈는요, 한 아홉 치. 사이즈는 여덟 치. 여덟 치지만 여덟 치. 방생하겠습니다. 바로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산란기가 다가오니까 방생. 오, 깨끗하다. 가라!
네, 현재 시간은 이제 열두 시 됐습니다. 아까 전에 아홉 시경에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고, 그리고 나서 바람 불고, 어, 현재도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입질이 좀, 어, 끊긴 상황입니다. 중간에 바람이 딱 멎으면, 어, 입질이 있는데 바람 불 땐 입질이 없습니다. 일단은 열두 시니까 한 시까지 해보고 곧 들어가서 좀 쉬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, 그러니까 새벽 낚시 이렇게 하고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해뜰 때 잘 된다고 그러니까 일단은 뭐, 뭐 이 정도까지 하라. 바람만 안 불면 할만한데 바람 부니까 좀 춥기도 하고 또 입질이 좀 없습니다. 글루텐, 지렁이보단 글루텐이 확실히 입질이 좀 빠른 것 같고, 어, 제 좌측에서 하시는 조사님은 들어가서 일찍 한 열 시경에 들어갔고, 제 우측에 계신 조사님은 아까 전에 한 열한 시 정도에 월척 한 마리 했습니다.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마리수는 뭐 거의 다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입질도 좀 뜸하고 저도 좀 더 하다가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새벽에 나가서 아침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.
어, 확실히 해가 길어졌다는 게 지금 일곱 시인데 일곱 시 십 분입니다. 지금은 해가 지금 저 앞에 와 이만큼 이만큼 올라왔습니다. 어젯밤에 서리도 많이 내렸고 좀 추웠습니다. 확실히 한 영하 이 도까지, 오늘 새벽이죠. 떨어져 한 삼 도? 어, 체감온도 한 삼 도, 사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날씨가 좀 추웠습니다. 어우, 춥다. 지금은 미끼를 이제 글루텐으로 쓰겠습니다. 글루텐으로. 어제 글루텐, 글루텐에 그래도 작지만 한 마리 나왔고, 오히려 음, <clears throat> 지렁이에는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. 아침에도 일부러 지렁이 달아서 하나, 둘, 세 개 놨는데 그냥 그대로, 그대로 있습니다. 과감하게 지렁이 안 쓰고 어, 글루텐만 해가지고 한번 아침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낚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하룻밤이었지만 그래도 아주 경치 좋고 또 이 포인트 아주 예쁜 포인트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. 음, 초저녁 낚시는 잘 안됐고 어제 한 여덟 시 오십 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십육짜리. 그리고 열두 시까지는 그래도 한 시간에 한두 번씩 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한 시 이후에는 뭐 한 시, 열두 시 이후에는 별로 입질이 없어서 저도 한 시에 들어서 이제 쉬었는데, 주로 이제 글루텐에 입질이 있었고 지렁이하고 글루텐하고 반반 썼는데 지렁이는 크게 입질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아침 낚시는 뭐 해도 이제 정면에 떠서 그랬지만 입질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. 물론 뭐, 음, 그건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틀린 거겠지만, 어, 어제는 좀 많이 추웠습니다. 그래서 물도 많이 얼었고 서리도 많이 내렸습니다. 아마 다음 주 정도, 그러니까 온도가 더 올라갔을 때 아마 조과가 좀 더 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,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거는 수심도 한 일 미터 육십에서 칠십 정도 아주 좋았고 물색도 좋습니다. 붕어들이 입질이 그래도 계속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마 여기는 이제, 어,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날씨 좀 풀리면 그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